근묘화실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근묘화실이라는 것은 이 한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뿌리와 싹과 꽃과 이 과실을 말하는데요. 이 사주팔자 중에 이 연월 일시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연월 일시가 의미하는 것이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연이라는 것은 그 조상을 나타내고요. 월이라는 것은 부모를 나타내고, 일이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, 시가 자식을 나타낸다고 합니다. 이 육친으로 따져서는 그렇고요. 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 근묘화실이라는 한자를 보면 좀 이해하기가 쉬워요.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나를 중심으로 이제 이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나의 그 사주팔자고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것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이 조상이라는 것은 뿌리에 해당이 되잖아요. 너의 뿌리가 뭐냐? 그럼 바로 우리 조상이 누구냐? 뭐 이런 것을 나타내는데, 이 연이라는 것이 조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뿌리에 해당이 됩니다. 그리고 월이라는 것은 이 쌍묘자잖아요. 그 부모님에 해당이 되는데요. 그 우리 부모님이 그 나를 낳으셨으니까 이 부모님이 이제 그 싹을 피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나 자신은 이제 꽃에 해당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어떤 그 나무가 있으면 그 뿌리가 있어야 이제 싹이 피는 거고요. 그 싹이 펴서 이제 꽃을 피운 것이 자기 자신이라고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그 꽃을 피웠으면 또 궁극적인 목적은 그 열매를 맺는 것이거든요. 그 열매에 해당하는 것이 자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연월 일시 이 네 가지를 볼 때 연이 이 밑에 보면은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그 사주를 하나 올려놨는데요. 이 연에 해당하는 이 계사연이 바로 이 조상에 해당이 되고, 월에 해당하는 갑자가 부모, 그리고 나에 해당하는 것이 기사고요. 내가 기사일주고, 그리고 경오에 해당하는 것이 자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갖다가 이제 또 그 일생을 나누는데요. 이 연에 해당이 되는 것을 이제 초년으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계사라는 것이 나의 초년 시기는 어땠나, 그때를 이제 알 수 있는 그 오행이라고 보고, 이것이 한 태어나가지고 한 20살 때까지 이때를 나타냅니다. 그리고 갑자라는 것은 이제 청년기를 나타내는데요. 나이로 따지면 한 20살에서 40살 정도까지. 이 갑자라는 것이 이 오행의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, 이것이 나에게 용신이냐 기신이냐, 그리고 좋은 에너지냐 나쁜 에너지냐, 이런 걸 따져갖고 이 청년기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갑자라는 것이 이 사주팔자에서 좋은 역할을 하면 나의 청년기는 좋았다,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나빴다 해석을 할 수도 있죠.
그리고 일주에 해당되는 것, 이 기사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중년, 그러니까 한 40세에서 60세까지를 나타낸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 경오에 해당하는 것이 말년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한 60세에서 사망할 때까지, 그때까지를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나이에 해당하는 것은요, 정확하게 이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, 옛날에는 한 60까지만 나눴는데 지금은 사람의 수명이 많이 늘어갔고요. 이 말년의 경우에 한 60세부터 사망할 때까지, 이때까지 보는 것이 적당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근묘화실론이라는 것은 이 사주팔자를 딱 봤을 때 이 조상, 부모, 자신, 자식을 나타내고, 이 시간으로 따졌을 땐 초년기, 청년기, 중년기, 말년기를 나타낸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사주가 나왔으니까요, 여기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주팔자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에 보시면 아신이라고 나타나 있잖아요. 아신이 내 몸이란 뜻인데 나를 나타내는 게 바로 일간입니다. 일간. 일주에서 나를 나타내는 게 바로 일간이에요. 그러니까 이 8개의 한자 중에서 가장 중요한, 가장 중심이 되는 한자는 이 기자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나를 나타낸다고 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럼 여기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. 이 연간에 해당이 되죠. 계사가, 이 계라는 글자가 연간에 해당이 되는데 이것은 조부모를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할아버지, 그리고 사라는 것은 할머니를 나타내고요. 그리고 갑이라는 것은 아버지, 자라는 것은 어머니를 나타냅니다. 그리고 기라는 것이 나 자신을 나타내고요. 사라는 것이 부인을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남편을 나타내겠죠. 그리고 경이라는 것은 그 아들을 나타내고 오라는 것은 딸을 나타냅니다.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고요. 경이 자식이고 오라는 것은 며느리나 사위를 나타낸다. 이렇게 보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가장 나에게 중요한 건 이제 이 나를 나타내는 기자고요. 그 다음으로 중요한 그 자리는 가장 힘이 센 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월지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어머니 자리. 어머니 자리가 이 사주팔자에서 가장 그 큰 비중을 차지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나를 나타내는 이 일간이고, 그 외에 이 일곱 글자 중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월지, 어머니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이를 임신해 갖고 10개월 동안 그 뱃속에 있잖아요, 아이가. 그 다음에 이제 애를 낳는데, 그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아무래도 어려서부터 어머니 이제 그 품에서 자라니까 그 아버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어머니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주 해석을 할 때에는요, 어떻게 이제 보셔야 되냐면, 그 좀 뭐 감정에 치우쳐서 보시던가 이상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요, 우리나라 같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다 그렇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 가장 중요한 게 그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? 그러니까 물론 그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돈이잖아요. 돈인데 내가 그 능력이 좋아서 물론 돈을 버는 경우도 있지만 그 가장 그 사람이 인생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누구의 자식으로 태어났느냐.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가 그렇거든요. 누구의 자식으로 태어났느냐가 가장 중요한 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월지가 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제가 지금 무슨 뜻으로 말씀을 드리냐면요. 그 삼성그룹의 그 이건희 회장이 이제 이병철 회장님의 그 아드님으로 태어나셨잖아요. 그러니까 삼성그룹 회장이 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아무리 똑똑하더라도 그 부자의 아들로 태어났으면 그 사람도 부자거든요. 그렇잖아요. 그리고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아주 가난한 사람의 그 자식으로 태어났다. 그러면 어려서부터 그 좋은 교육을 받기가 힘들고 아주 극빈할 경우에는 그래요. 그 좋은 교육을 받기가 힘들고 그 삶의 가정이 주위 환경이 나쁘니까 그만큼 그 사람 인생에서 불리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러니까 그 이 세상을 보면은요, 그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태어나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. 태어나면서 누구 자식으로 태어났느냐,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사람의 외모라든가 이 성격 같은 것도 결국은 선천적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외모 같은 경우 여자가 예쁘게 태어났다. 물론 남자도 중요하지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여자들이 지금 예뻐지려고 막 성형수술도 하고 그러는데 그 사람 외모가 뛰어나느냐 뛰어나지 않느냐, 이것은 상당히 그 사람 인생에서 중요한 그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선천적인 거죠. 그러니까 뭐 키 작은 사람이 키 160인 사람이 키를 늘려가지고 170이 될 수는 없잖아요. 그 부모님의 그 몸을 받아서 그 태어나는 거니까 그 이 세상에서 가장 그 중요한 것은 누구의 자식으로 태어나느냐. 그러니까 돈 많은 그 부모의 자식으로 태어나면 그 자식도 이제 그 돈 많은 사람이 되는 것이고, 회장 자식으로 태어나면 그 자식이 이제 그 회사의 그 회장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, 그리고 그 부자의 자식으로 태어나면 그 좋은 환경에서 좋은 교육을 받으면서 그렇게 살 가능성이 큰 거니까, 물론 자기 노력에 의해서 그 자수성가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어떤 부모에 의해서 그 자기가 태어난 그 부모에 의해서 그 사람의 인생은 그 절반 이상 결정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를 볼 때 이 부모 자리, 그러니까 특히 어머니 자리가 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이 가장 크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근묘화실론이라는 것은 이 사주에 뭐 연주냐, 연간이냐, 연지냐, 뭐 월간이냐, 월지냐 이런 식으로 이 8개의 자리가 있는데요. 이 8개의 자리가 하나하나 그 의미하는 것이 다 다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 조상서부터 자식까지 쫙 나타내고요. 그리고 초년기서부터 말년까지 나타낸다. 이것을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주 해석을 할 때 이 계라는 게 있잖아요. 계수라는 게 만약에 이 사주에서 좋은 에너지, 좋은 역할을 하는 에너지예요. 쉽게 말해서 용신이거든요. 근데 이 계수가 연주에 딱 있어요. 그러면 아, 초년기가 좀 운이 좋았겠구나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조상 덕이 좀 있었겠구나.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. 만약에 월지에 딱 자리를 잡고 있다. 그럼 아, 어머니 덕이 좀 있구나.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은 나중에 이제 그 사주 분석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그 거론을 하도록 하고요. 이 근묘화실론이라는 것도 이제 사주 분석을 하면서 상당히 중요해요. 중요하기 때문에 이걸 이제 확실하게 아시는 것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을 모를 때 이 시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그 대개 70년대 이후에 그 태어나신 분들은 그 병원에서 태어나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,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간을 모르면 이 사주 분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을 만약에 사람들이 모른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든지 그 시간을 찾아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나온 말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인신사회일 경우에는 이 인신사회라는 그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시간을 모를 때 이 사람이 옆으로 잔다. 잠을 잘 때 옆으로 자고 얼굴 모습이 좀 뾰족하다. 그러니까 역삼각형 정도 되는 그런 형을 말씀드리는 거죠. 이럴 경우에는 인시나 신시나 사시나 해시에 태어났을 가능성이 높고, 엎드려 잘 경우에는 진시나 술시나 축시나 미시에 태어날 가능성이 높고, 바로 잘 경우에는 자시나 오시나 묘시나 유시에 태어났을 가능성이 높다. 이런 게 있는데, 이게 이제 시간을 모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든지 그 시간을 알아내기 위해서 그 만들어낸 방법이고요. 이런 것도 이 사람이 오전에 태어났는지 오후에 태어났는지 그 정도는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낮에 태어났는지 밤에 태어났는지 그것도 모른다. 그러면은 이것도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. 그리고 이 방법이 어느 정도는 좀 그 적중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50%, 60% 그 정도는 적중률이 된다고 보고요. 시간을 전혀 모르면 할 수가 없죠. 이런 방법이라도 써서 그 밝혀내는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그 나이가 아주 많이 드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이라는 게 아까 근묘화실론에서 말년을 나타내니까 이 사람 말년운이 좋은가 나쁜가 이걸 봐갖고 이 시간을 그 말년에 지금 뭐 돈도 많이 벌고 자식들도 잘 되고 뭐 편안하게 잘 지낸다. 그러면 이 사람의 그 시간을 정할 때 그 용신운이 되는 그 시간을 딱 정하고, 뭐 말년이 나쁘다 그러면 나쁜 운에 해당되는 시간을 정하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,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이 아니고 젊은 사람이 시간을 모른다. 그럴 때에는 이런 식으로라도 찾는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이 시간을 모를 때 이렇게 뭐 잠을 자는 방법하고 얼굴 모습 뭐 이런 식으로 찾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은 이 대운 찾는 법하고 근묘화 실론하고 시간을 모를 때 그 시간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. 자, 다음에는 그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